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이제 한낮에는 더운 여름 날씨입니다. 정월 대보름에 꼭 먹어야 되는 나물 중에 하나인 피마자 아주까리 새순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잎 모습이고 줄기 대의 모습입니다. 이 아주까리 피마자는 이렇게 잎과 줄기 부드러운 것은 채취해서 나물로 해서 먹고 묵나물로 해서 먹고 이 씨앗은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이 아주까리 피마자는 나물로 해서 드실 때는 이렇게 올라오는 부드러운 잎과 줄기를 채취해서 끓는 물에 데쳐서 한두 시간 찬물에 우려내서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열매 씨앗은 약재로 쓰는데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됩니다. 이 아주까리 피마자는 약성은 평한 편이고 약간의 독성이 있고 맛은 달고 매우며 특유한 비린내가 납니다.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독성의 단백질 성분인 리신과 알칼로이드, 리시닌 등 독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고 지방유 등을 함유합니다. 이 약성 효능으로는 특히 변비나 탈모에 좋은 효과가 있고 설사가 있을 때 또 피부염, 임파선염, 옹종을 치료하고 관절염, 관절통, 피부, 중이염 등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식약처에서는 식용 불가로 지정을 하고 있죠. 근데 나물로 해서 먹고 특히 묵나물로 많이 해서 먹죠. 또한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인 CDC, 여기서 CDC는 Centers for Disease Control and Prevention 이라고 하는 약자입니다. 이 CDC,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위험하니까 유의를 요합니다 라고 합니다. 즉, 이 씨앗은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됩니다. 오늘은 이 정월 대보름에 꼭 먹어야 되는 나물 중에 하나인 아주까리 피마자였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